북동?
똥. 그러니까 기괴한 가면 맞추고 태양불꽃 망토 맞추고 심연으로 가면은 거의 하드 캐리 나오시겠는데요? <clears throat> 자, 딜교환에서 앞서고 있기 때문에 어, 씨에스를 의도적으로 놓치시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진짜 잭스가 샤이는 확실히 아닌 것 같아요. 딜교환 방식을 모르네요. 조화의 성배 말고 물리 방어력에 관련된 그 마나 회복 룬이 있을까요? 마나 회복 관련된 아이템이 있을라나?
공템, 아니, 그게 있죠.
어떤 점화 삼십 초 뒤에 저 잡을 수 있다.
그, 그 뭐지?
네.
그거. 그거요.
네, 그거죠.
돈템, 현자의 돌.
네.
근데 그건 너무 좀, 방식이 너무 조금,
공템이 아니니까, 아니, 물리 방어력에 도움이 되는 게 없으니까.
그쵸.
<clears throat> 현자들도 나쁘진 아니겠네, 아, 않네요. 이백팔, 이거 구 초. 이거 잡을 수 있습니다.
예.
잡을 칠 초, 육 초, 바로 쓰시면 돼요, 궁극기.
예.
바로 쓰시면 돼요. 사, 삼 초, 이 초, 일 초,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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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점화, 점화, 점화 걸고, 오케이. 아. 어? 아니, 왜 그거 지진의 파편이 아니고.
Q를 썼어야 되는데.
예. 있어요, 지진의 파편. 마나, 돌아와요, 마나 돌아와.
아!
아. 왜 자꾸 지진의, 지면강타를 쓰세요?
급해서.
지진의 파편을 <laughs> 쓰셔야지.
야, 카서스 없니? 카서스! 미안해요.
그렇습니다.
질 수도 있지.
네. 두 번이나 지금 놓쳤어.
좋았어, 이거. 오케이.
기회가 있었는데.
괜찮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니면 난폭한 공격을 누른 상태, 활성화된 상태에서 지진의 파편을 눌렀어도, 아, 지면강타를 누르셨어도 그래도 잡으실 수 있으셨을 텐데. <clears throat> 지금 잡히신 걸로 라인이 아마 잭스가 많이 복구를 했을 거예요.
한타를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이길 것 같은데, 사실은 이게 라인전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한타가 중요한데, 한타를 보여드릴 기회가 없이 서렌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비슷한 상황, 연구소장님. 딜교환이 지금 탐식의 망치 나왔네요. 기괴한 가면까지 나온 상황이어서 아이템, 마나, 마나 리젠에 관련된 아이템 어떤 게 좋을까나? 물리 공격수를 위한 물리 방어력 관련된.
잭스 내려감.
네.
잭스 다시 올라왔죠. 라인 프리징 좋은, 좋은데요, 연구소장님. 오우, 미니언 포기도 좋은데요, 연구소장님. 어, 빵. 빵. 네. top은 확실히 연구소장님이 압도하고 계시네요. 오, 되게 운영 되게 좋으신데요, 연구소장님.
어디 가요?
안정적으로.
별로.
그렇습니다. 어, 큰 거, 큰 거, 큰 거, 큰 거, 큰 거. 네. 조화의 성배 이렇게 가니까 마나를 꾸준히 쓸 수가 있군요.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판테온도 조화의 성배를 가야 되나?
<laughs> 그 생각하고 계셨어요?
그렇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자, 지진의 파편 이백사니까요. 또 십 초 뒤에 지금 또 잡으실 수 있는 게 오신 거 아시죠? 연구소장님.
네.
칠 초, 육 초. 바로 쓰셔야 돼요. 바로 쓰셔야 돼요. 삼 초. 먼저 점화를 걸고 궁극기를 쓰세요. 차라리 하이그나이트로.
아, 그럼.
점화, 점화, 점화! 점화! 아!
<laughs> 아, 내가 생각해도 웃겼다, 이거.
대박.
아, 아, 웃기다.
이거 지겠다, 이 싸움. 지진의 파편 마나가 없다.
에, 이겼어요.
네.
이게 잡으면 되죠?
그렇습니다. 그 뭐지? 뭐 어떻게 하신 거죠?
<laughs> 모르겠어요. <laughs> 아, 나도 모르겠어, 이제. <laughs> 됐습니다. top 밀었고, 한타 합시다!
네.
집에 가서 템 사와서 이제 한타 하면 됩니다. 거인어리 때 가야지.
네. 아, 지금 말파이트 하드 캐리 나오겠는데요?
음, bottom 먼저 밀렸구나.
그렇죠?
근데 우리가 룰루가 잘 컸어요. 칠 양날도크 잘 가졌고 육 킬이나 했기 때문에 좋습니다.
네. 그렇죠? 네.
이제 우리 조합을 보여주자! 잠깐 한타 붙기 전에 끝내면 안 되는데? 음, 좋았어.
좋습니다.
bottom 한번 밀고 오고.
네. 오. 메라 보고 있나?
메라 아니에요.
좋은데요? 물약 잘 빠시진 않으시네요.
레이트 이천사백이라고?
음.
야, 근데 서포터를 해?
메라라니까요?
노말에도?
메라라니까요?
메라 맞아요?
네.
진짜로?
네. 말파이트 연구소장님 하는 대로 플레이하니까 되게 좋네요.
마나 회복 룬이라 말파이트로 좀 연구해봐야겠는데요, 저도.
말파이트가 좋아요.
네.
top에서. 블라디 좀 까다롭고, 쉔도 좀 까다롭고.
그렇습니다.
mana 안 쓰는 캐릭터라고 만나면 좀 까다로워요.
네.
왜냐면 나는 mana를 계속 쓰는데 쟤는 mana 안 쓰니까 버티기 들어가면은
지금 보니까 말파이트가 하드 캐리용 챔피언이네요, top에서.
일단 뭐 그런 식이죠.
잘만 크면.
아, 근데 한타를 해야 되는데 아닐 수도 있죠.
네.
매드라이프가 뭐. 어, 야, 우리 조합이 이런 조합이 아니야. 가자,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잡을 수 있다, 다 잡을 수 있다, 다 잡을 수 있다, 다 잡을 수 있다.
어, 어. 급성장 안 썼네, 룰루가. 어, 딱이다, 딱! 딱이다! 대격변! 대격변! 궁극기! 와우! 딱이다, 딱. 완벽하다. 와, 계속 뜨고 있어. 내려오는 거 no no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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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 조합의 힘이죠.
네, 완벽한데요?
믿음일까?
쭉쭉, 쭉쭉. Top 밀리니까 용은 먹었으니까 미드를 밀면 되겠는데요?
예.
와, 진짜 계속 떠 있습니다.
급성장까지.
와.
top을 저는 막으러 일단 한번 집을 갔다가,
네. 천오백 원이 필요하니까 지금 천오백 원 모아서 집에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일단 top을 한번 말고. 알리사가 갔네.
그렇습니다.
괜히 왔네.
네.
집에 나갈 거야.
여러분, 지금 정액제 어, 개편에서 약간의 오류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조금만 더 어, 기다려 주시고요. 정액제 한번 결제 주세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을 위해 저희가 목숨을 걸고 인생을 바쳐서 정액제 대격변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미드에서 지금 자르반이.
예, 또 한번 가줘야 돼요.
네.
물이 no no해.
그렇죠.
뭐 저 메라증이야. 메라 아닐 수도 있다.
궁극기, 말파이트 궁극기 십오 초,
다 와야 돼요, 근데.
십 초.
또 top 간다, 잭스. 와드. 여기 블리, 블리츠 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어? 그랩 당했다.
아, 역시나.
초가스 그랩 당했어요. 육십, 포식. 뭐라도 먹고 체력 채워야 되는데, 아, 안 먹었어.
지금, 싸, 지금 싸우면 안 돼. 다 죽어요.
초가스가 안 먹었어. 먹었어야 되는데, 지금 체력 채웠어야 되는데.
알리기만 이상해.
아.
거기 와드 있었는데, 거기 가지 말지.
음. 저 와드 지우러 갔다가, 초가스가.
딱 낚시였는데.
음. 슬슬 밀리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요.
안 되는데.
그렇습니다. 지금 저거 잡을 수 있겠는데요, 쉔?
오. 좋습니다. 쉔도 잡을 수 있었는데. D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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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ve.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난폭한 공격, 난폭한 공격. 찍고, 찍고, 그렇지. 이거 잡을 수 있다, 잡을 수 있다. 점멸, 점멸 잘 맞으면 된다. 지명강타. 그렇지, 잡았. 아, 죽었다. 자르반.
무리하면 안 돼.
아, 합류가 늦네. 그렇습니다.
다 같이 모여서 한타를 해야겠네, 이제.
네.
아!
오, 태양불꽃망토 좋은데요?
와드를 좀 사야 되는데.
네.
기다렸다 와드 사야죠.
그렇죠.
하나라도 더 있는 게 블리츠가 있어서
네. 와, 이거 조합 좋은데, 조합 자체가 좋은데? 보니까요.
좋아요. 근데 라인전만 평타를 쳐주면 초가스가 일단 top 먹고 포식으로 계속 밀리고.
네. 초가스가 포식 먹고 체력 채워서 좀만 비볐으면은, 아, 그래도 죽었을라나?
음.
조금, 예, 애매했네요, 상황이.
아, 이 위에가 좀 불안해. 여기, 여기서, 여기 있네.
오, 잘 일했다, 잘 일했다.
애들 거기 있음.
네.
드래곤 준비하자. 끌려가진 않겠죠, 설마. 설마.
조심하셔야죠.
드래곤 있는 건가?
네, 있어요.
있습니다!
먹어.
드래곤 있습니다!
그렇지.
위험한데 좀.
네.
아, 죽었다.
버려야 될 것 같은데요.
버리자, 이거.
네.
와드를 좀 많이, 야, 살 수, 살 수.
오. 궁극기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고고고고고고!
가, 가, 가.
그레이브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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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레이브즈! 쉔. 그레이브즈, 잭스.
자, 제가, 제가 그래보자 보면 돼요.
네, 그레이브즈. 지명강타. 어, 안 맞았다. 지진의 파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진의 파편. Wow, shot! Wow, good shot! Wow! 어, 또 따라갔는데, 따라갔는데, 미니언. 예.
밀면 돼요.
욕 먹으면 되나요?
그냥 밀어도 돼요.
그렇습니다.
라인 상황이 좋아서.
좋은데요? 와. 짱인데요? 잭스 잡을 수도 있겠는데요, 이거? 데마시아 깃발, 예? 저 오그로만 잘 끌면? 예, 잡았다. 와. <laughs> 짱이, 오, 타워으로, 타워으로.
예,
용까지?
될 것 같네요.
와. 와, 여기서 심연의 홀까지 나오면 저기, 지금 레시피 아이템을 두 개를 다 사실 수가 있네요.
음, 그러네요.
예, 운전자 망토랑 방출의 왕복은.
그러게, 뒤로, 뒤로 빼서 잡자. 뒤로 빼서. 블리츠 있어. 오케이.
와. 짭짭짭짭짭짭. 와.
끌려갈 것 같지 않아요? 오, 그림 나온 거 봐.
오메.
진짠가? 무섭지? 왜 이렇게 매섭지?
와, 이제 하드 캐리용이다. 진짜 하드 캐리 나온다. 말파이트. 괴물이 됐네요, 말파이트. 그러니까 기괴한 가면이, 기괴한 가면 마법사의 신발이 그 누커들이 착용할 수 있는 가장 효율이 좋은 초반에
예. Bottom 한번 밀어야 될 듯. 저 계속 밀린다.
그런 느낌이에요. 도란의 검이랑 도란의 반지, 도란의 방패, 기괴한 가면 약간 좀 느낌이 비슷해요.
여기 와드 바로 쪽.
초반에 좋은 거.
한타는 하지 말고 하지.
네.
애들 mid. 잭스 top.
장기, 예.
나 궁 대고. 바, bottom 한번 밀고 와.
뭔가,
어, 오케이.
뭔가 그, 딜량에 있어서 지속적인 딜, 그리고 성장형으로 후반형 한타를 노리면은 기괴한 가면 말고 수호자의 카탈리스트로 영겁의 지팡이를 이어가는 게, 어, 장기전에서는 더 낫긴 한데요.
블리츠.
말파이트나 카타리나 뭐 이런 챔프처럼 한꺼번에 딜을 많이 넣어줄 수 있는 챔피언들 같은 경우에는 기괴한 가면을 갈 수만 있으면, 기괴한 가면 마법사 신발 빨리 갈 수만 있으면 딜 교환에서 그 상대를 압도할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상황에서 말파이트가 언터처블 챔피언.
Top 밀고 올게. 대기. 어차피 룰루 없으니까 top 밀고 올게.
그쵸. 네. 슬래시 에프에프 누르면은 항복될 수 있는 것도 전 처음 알았어요. 누구야? 왜?
네, 해본 거야.
그렇습니다.
애들이 원래 좀 멍청해서.
네.
가자! 자, 기다려.
네. 룰루가 인피가 좀 늦었네요. 아, 칠흑의 양날도끼를 갔죠?
아니면 바로 그냥 싸움, 바로 한타 걸자.
네.
애들아, 강제 한타 거는 거지 뭐. 다 빠져.
그렇죠. 네.
블리츠한테 끌려가지 마. 끌려가면 바로 자르반 궁. 여기서 끌려가면.
그렇습니다. 저기 오라클이 없어서, 오라클이 없어서 딱 알 수 있는 상황 아닌가? 말파이트 전멸궁 쓰나요?
그래도 되고.
네.
먹어, 그냥 먹어. 먹어, 먹어.
오, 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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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니다. 애매하지만.
가면은 자르반부터 들이대기.
네, 네. 지금 내려오는 노노에. 자, 잡았죠? 지금, 그레이브즈 밑에, 그레이브즈 밑에.
잡으면 돼, 이거.
네.
혼자 붙으면 돼.
네. 아, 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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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요. 도발. 궁극기.
아직.
오케이. 오. 궁극기.
궁기, 오케이. 오, 순삭. 쉔도 못하고 쉔도 잡을 수 있겠다. 오, 와, 잘한다. 요, 뉴메타 영혼들. 와, 잘한다. 와. 역제기까지 밀 수 있겠는데, 와, 잘한다.
억제기, 억제기.
네. 아, 이거 조합 진짜 좋다, 이거는.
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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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이거는, 돌진, 이거는 정말 새로운 메타 플레이인데요? 와.
근데 라인전을 보면 약점이 있어요. 룰루라는 것도 그렇고.
예. 그렇습니다. 와, 이거 조합 너무 좋은데요? 이거 내셔까지 가나요?
일단 빠져야 돼요, 이러면은.
네. 내셔 안 먹고?
네, 체력들이 다.
지금 상대가 역 내셔 가면 어떻게 돼요?
역으로 오면은 바로, 바로 안 될 것 같아. 괜히 무리하다가 바로 먹다가 체력 없어가지고 애들 다 나왔는데 죽을 것 같아.
심연을 올 다음에 수호천사 가시나요? 아니면 란두인의 영 가시나요?
수호천사,
얼음, 얼어붙은 신경 가시나요?
얼, 얼심이 날 것 같은데?
얼심?
돈이 애매하네요.
오. 네.
그러면 그냥 수호천사, 얼심? 수호천사, 얼심?
네.
칠백 원? 돈이 애매한데?
와드.
와드. 애매할 땐 와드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오, 다섯 개.
마, 마법 관통이 잘 올렸나?
네. 마법 관통이 사십구에 십 퍼센트. 이 정도면 기괴한 그 심연의 우리 주변에 있는 적들의 그 마법 자원이 이십을 내려주는 거니까 사실상 마법 관통력 육십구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네.
Bottom 한번 밀고 오고 와드를 제가 설치를 해야 돼요.
그렇습니다. 네.
와드를 제가 많이 사왔기 때문에. 이런데 말도 안 되는 데 있잖아요.
그렇죠.
블리츠가 있단 말이에요, 이런데.
네.
Top 갈까?
지금 룰루가, 룰루가 보세 있어서, 예.
룰루가, 룰루가 조금, 예, 보세 있는데, 바론, 룰루 오면은 바론 가도 되고, top 밀다가 바론 가도 되고, Bottom 한번 밀고 바론 가도 되고,
네. 내셔로 곧바로 가셔도 되겠는데요? 어, 이거 조합이 진짜 좋다.
궁 다 돌아왔나?
네.
근데 룰루 없어요, 우리. 애들 올 것 같아.
저 말파이트 중심에 자르반도 지금 자르반 아이템 어떤가요?
잘 나왔죠?
네. 와, 자르반!
빠지자, 빠지자, 룰루 없다.
초대박 아이템. 어, 그랩 당하면.
안 안 됐어요, 싸우면 돼, 이제.
제, 제 팀은 이천이백 대라, 다들.
자르, 자이라 없다, 자이라 없다, 자이라 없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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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딜. 와, 순삭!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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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게임 끝내도 되겠는데, 여기서?
네, 끝나.
와. 대박. 와. 진짜, 어떻게 해볼 틈이 없이 끝나네요, 게임이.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조합을.
네. 대단합니다. 말파이트, 네.
계속 떠요.
중간데 우리 이렇게 올리려고 나왔다.
와. 와. 대박. 와. 최고인데요, 연구소장님 이거?
아, 다행히 삼 경기는 좀 흥했네요.
<laughs>
다행입니다. 긴장하면서 했는데. 아, 다행입니다. 아, 흥해서.
와. 대단합니다.
예, 이 경기가 좀 망해서 걱정을 했는데 팀원들이 또 잘해줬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왜? 내 새끼 아까 나 왜 앉아 하는 게 지금까지 몇 시인데?
아빠 크리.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스카이프로 이제 일단 정지를 <laughs> 빠르게 정지를 하고요.
<laughs> 아크리가, 아버지 크리가 터지셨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laughs> 아크, 아크엔젤이 지금 등장.
예, 일단은 빨리 스카이프는 하고 우리 연구원들도 너무 고생을 하셨고요.
그렇습니다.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연구원들.
예, 예, 예. 연구원들 이렇게 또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방송을 위해서 이렇게 너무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네. 악조건에서도, 네.
음, 고맙고, 삼 경기 조합은 라인에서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고, 룰루, 사실 룰루를 저희가 세운 거는 한 번 더 띄우기 위해서인데 그냥 룰루 아니고 일반 원딜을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라인전이 워낙 룰루가 쉽지 않기 때문에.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뉴메타 연구소 함께 진행을 해봤습니다. 이 경기가 조금 아쉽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뭐 일, 삼 경기 어, 흥해서 기분 좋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굉장히 감정이입이 심하시네요. 경기 한 경기 한 경기에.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보람이 있네요.
네. 저희는 연구소인 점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예.
<laughs>
굉장히, 아, 보람이 진짜 이렇게, 이렇게 진짜 잘 되면은 보람이 있는데 망하면 진짜 아, 모르겠어요. 와, 네. 진짜 너무 감정이입이 심한 게 아닌가 저도 좀, 예, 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마치 어떤 자기 자식을 어, 키우는 느낌으로 지금 뉴메타 연구소를 운영하고 계시는 우리의 연구소장님이 이렇게 인생을 걸고 목숨을 걸고 그렇습니다.
목숨은 안 걸었어요. 네, 인생은 조금 거기까지는 아니고.
그렇습니다. 서른일곱 시간 동안 잠을 자지 않고 에너지를 바쳐서 여러분들을 위해 모든 방송 이끌어주십니다. 정액제 한번 결제 해 주세요!
뉴메타 연구소는 계속됩니다.
네.
빨리 정글 그 패치가, 대격변이 패치가 돼야지 저희가 또 연구할 게 많아지거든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내일 또 엔엘비 B조 이 일차 경기, 그리고 킬링캠프 이말년 만화가를 모시고 작가, 웹툰 작가 이말년 씨를 모시고 또 내일 진행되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정액제도 저희가 계속해서 밖에서 작업하고 있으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과연 엔엘비의 라스트 드부즈와 함께 올라갈 팔 강 팀은 누가 될 것인지.
라스트 드부즈도 아직 확정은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아직 이 승 일 패 삼 자 동률도 아이에프디의 활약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더, 또 재밌는 방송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제넥스와 함께하는 뉴메타 연구소 안녕!
Bienvenue au monde fantastique en plastique.
Welcome to the fantastic plastic world.